소리 없이 대한민국 남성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전립선암. 이젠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하다. 강동경희대학교병원 비뇨기과 이형래 교수를 만나 전립선암에 대해 알아보자. 최근 우리나라에서 연간 십이 점 육 퍼센트의 빠른 증가율을 보이고 있는 전립선암.
피에스에이 검사도 해서 약에 잘 반응한다고 말씀드렸죠.
남성의 생식기능과 정자의 생존 기능을 돕는 전립선에 악성 종양이 생기는 것인데,
고칼로리 음식, 기름진 음식, 또 그 여러 가지 비만 이런 것들이 전립선암의 유병률을 올린다는 보고들이 있기 때문에 식생활도 서구화되는 것들이 또 우리나라에서 전립선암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증가되는 어, 중요한 원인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나이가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암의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고령 인구가 증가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르는 어, 전립선암의 증가율이 빠른 속도로 증가되고 있고요. 검진에 대한 관심이 많아져서 과거에 발견되지 않았던 전립선암이 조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빠른 속도로 증가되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를 원인으로 한다면 우리나라의 전립선암이 빠른 속도로 증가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 할 수 있겠고요.
암 대부분이 그렇듯이 전립선암 또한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지만 진행이 된 경우에는 방광 출구가 막혀 소변 배설이 안 되는 급성 요폐를 일으키거나 뼈에 전이돼 뼈 통증을 유발하고 골절을 일으키기도 한다. 아직은 확실한 예방법이 없어 조기에 발견하는 것만이 최선인데, 항문을 통해 전립선을 만져보는 직장 수지 검사와 혈액 검사를 통한 전립선 특이 항원, 즉 피에스에이 수치를 측정해 전립선암 유무를 가늠할 수 있다. 평소 소변이 시원하지 않고 화장실 가는 일이 빈번해 병원을 찾은 노봉호 씨.
동네 병원에 가서 소변 검사를 했더니 혈뇨이 나온다 그래갖고는 그 사람이 아 그러면 이거 뭐 필요해서 그런 겁니다. 한 달, 삼 달에 난 그런 걸 못 참거든요. 그래서 막바로 여기 와갖고 저기 검사한 결과 막바로 이제 그, 그 혈뇨 검사하고 이 항문으로 이제 집어넣어서 그 확인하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저 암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다행히 진행되지 않은 초기 암이어서 개복을 통한 전립선 적출술을 받은 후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에 가까운 치료를 할 수 있으나 문제는 왠지 모를 부끄러움에 증세가 나타나도 쉬쉬하며 병원을 잘 찾지 않는다는 것인데, 강동경희대병원에는 노출이 꺼려지는 남성 질환을 마음 편히 털어놓을 수 있는 이형래 교수가 있다.
전립선, 전립선인데 앞으로 그 이 정도면 뭐 특별히 문제 없으실 것 같아서 피검사 요거 해서 이렇게 이제 수술해서 태우고요.
환자를 대할 때, 아, 이분이 우리 삼촌이다, 아니면 우리 아버님이면 내가 어떤 방식의 치료를 환자한테 제시할 건지에 대해서 숙고를 합니다. 만성질환처럼 우리가 생활의 옆에 두고 가야 될 질환이기 때문에 과연 환자한테 어떤 방법이 가장 이 환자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어, 삶의 질을 증진시킬 수 있을까를 제가 가장 먼저 고민하고요. 환자하고 환자 가족들하고 허심탄회하게 제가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장단점을 설명하면서, 어, 충분히 서로가 대화를 합니다.
또한 강동경희대병원은 개원 초기부터 도입한 신속생체검사 시스템으로 당일 조직검사 결과 확인이 가능해 검사 결과를 기다리면서 받는 환자의 불안감을 최소화한다. 경희의료원과 방사선 종양학과와의 협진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적절한 치료 방법 결정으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강동경희대병원과 함께라면 백 세까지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